안녕하십니까, 자TV 시청자 여러분. 루비밸리 트랙 들어온 지 3일째입니다. 솜당에서 아침을 맞이했고요. 지금 이 장작불로 저희 지금 어제 먹었던 수제비를 다시 먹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올라가 있는 거는 점심때 가다가 밥 먹을 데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감자하고 계란을 지금 찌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마
저희가 묵었던 호텔 이름이 갈레 간차 호텔 앤 롯지입니다. 좀 춥긴 하지만 그래도 이 마을에서, 솜당 마을에서는 가장 큰 롯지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있으면은 attach bathroom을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때 다시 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 주셨어요. 자, 하룻밤 잘 묵고 솜당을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티플링 가는 길이고요. 오늘은 지난편에도 말씀드렸지만 3842m Pangsang pass를 통과합니다. Pangsang pass를 통과해서 티플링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일행이 있어요. 어저께 잠깐 길에서 만났던 디디하고 버인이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Pangsang pass까지 같이 갔다가 Pangsang pass에서 디디하고 버인이는 집이 또 산 위로 더 올라가신대요. 그래서 산으로 올라가고 우리는 티플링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여튼 길동무가 생겼네요. 네. 아니, 버인이가 너무 부끄러움을 타요. 엄마 뒤에 숨어갖고 지금 <laughs> 보여주질 않아요. 아까 나이 물어보니까 10살이라고 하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이랑 가니까 지도를 볼 필요가 없네요. 여기는 길처럼 안 보이는데 이게 길이래요. 올라가셨어요. 놓치지 않고 잘 따라가야 할 텐데.
자, 점점 시작하는 시간이 빨라져요. 첫날 7시 40분쯤 출발했고, 어제는 7시 20분, 오늘은 6시 48분. 점점 빨라지네요. 시작하자마자 지름길로 하다 보니까 아휴, 진이 벌써 빠졌어요. 현지인 분들은 저 벌써 위에 올라갔어요. <laughs> 아유, 못 따라 붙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현지인들 속도를 따라가겠어요. 저 냇가 위에 다리가 있는데 우기 때 비가 많이 오면은 여기 물이 넘치니까 저 위로 다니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물이 저길 친 것 같아요. 다리가 휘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올라가는 숏컷인 것 같은데 위험해서 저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요 물이 흐르는 이 물길 쪽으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토바이하고 사륜구동 집차 아니면 트럭 이상 그런 차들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네요. 근데 길이 이래요. 우기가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산에서 물이 엄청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길들이 이렇게 됩니다. 아까도 한 바이커 한 6대가 위로 올라갔는데, 야, 이런 길을 올라갔네요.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여기 지역 주민들 길동무 있었잖아요. <laughs> 벌써 멀리 가셨어요. 보이지도 않아요.
현재 시각 9시 20분이고요. 3577m 올라왔습니다. 오늘 3842 고개를 넘어야 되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 올라오니까 좀 산의 형태가 좀 바뀌었죠? 점점 나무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저게 어제 우리가 내려왔던 길이야? 아니지?
저 길이 맞네. 저기 어제 저희가 저 고갯길을 깔떡고개 넘은 거거든요. 거기 지금 기도 깃발이 꼽혀 있어요. 글로에서 꼬불탕꼬불탕해서 와서 이 길 따라 쭉 왔고, 랑탕 내룽은 아직 여전히 저 자리에 있습니다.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산의 능선들이 겹겹이 지금 있습니다. 근데 아직 우리 더 올라가야 돼요. 현재 시각 9시 20분이고요. 어제보다 더 올라왔어요. 3744 찍었어요. 3744니까 100m, 100m, 98m 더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보니까 지금 어제 우리가 왔던 데는 여기거든요. 여기가 3680 몇이었던 것 같은데, 예, 랑탕 리룽은 여기 있고요. 오른쪽으로 쭉 보니까 Pangsang pass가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요 옆에 길이 하나 있는데 그쪽이 Pangsang pass인 것 같아요. 딱 여기서 한 100m 정도 높게 보이거든요. 아무튼 저희 와이프는 지금 태어나서 가장 높은 곳을 계속 경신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푼일 한번 따라갔던 게 전부였는데 요번에 이 루비밸리 와가지고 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100m 올라가는데 2시간 걸리려나요? Pangsang pass가 눈앞에 보입니다. 저기 고개 툭 잘라진 데 집이 있거든요. 저기 원래는 저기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더사인 명절이라고 더사인 시로 티플링에 내려가셨대요. 제가 정보를 수집해 보니까 저기 보이는 거 보니까 이거 1시간이면 가겠는데요? 지금 길이 이렇게 쭉쭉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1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저 3842m. 아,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밥을 먹을까요? <laughs> 하여튼 저기서 밥을 먹고 오후 일정을 진행하는 걸로. 지금 Pangsang pass 가는 길인데 그 위쪽으로 보면은요, 단풍 들듯이 허브들이 그냥 엄청나게 펴 있어요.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다 나무는 없고요, 다 알록달록한 허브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습니다. 이 정도 높이 오지 않으면 이런 거 못 보는 거네요. Pangsang pass 지나면은 이 랑탕 쪽은 이제 더 이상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랑탕 쪽 영상을 한번 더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직은 구름이 생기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해가 좀 더 세지면은 설산에 눈들이 녹으면서 구름이 발생하거든요. 이 설산이 구름의 고향입니다. 고향. 여러분, 이 Pangsang pass에 오니까 이렇게 돌로 된 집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보시다시피 나무가 못 자라는 지역이니까 돌은 근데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로 이렇게 지붕을 얹고 벽을 쌓고 합니다. 이거는 보니까 사는 용도가 아니에요. 사람이 사는 용도가 아니라 동물들 헛간으로 쓰네요. 보니까 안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보이시죠? 동물들 헛간으로 이제 방목했다가 일로 이제 들어가서 밤에 밤을 새우겠죠. 그럼 저 밑에도 되게 많아요. 저 밑에도 지금 집들이 하나, 눈에 보이는 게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에 5개. 이런 식으로 동물들 우리를 이렇게 튼튼하게 만듭니다. 야, 이거 사람 집도 아닌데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요. 비바람에도 끄떡 없겠고, 가까이서 보면은 돌을 얇게 가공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지금 다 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나무가 있는 곳에서는 나무로 집을 짓고, 돌이 있는 곳에서는 돌로 집을 짓는, 그렇습니다. Pangsang pass 거의 다 왔고요. 지금 10시 28분입니다. 10시 28분이고, 원래 제가 여기 올 때 사진으로 봤던 그 밸리는 저 푸른 초장 위에 막 그 말도 있고 양도 있고 그런 사진이었는데, 지금 풀들이 없나 봐요. 풀들이 없어서 풀 뜯으러 다른 데 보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그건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네, 잠시 후면은 3842m Pangsang pass 도착합니다. 저 앞에 식당이 한 군데 있는데 더사인 실어 티플링으로 내려가셨다고 해요. 그래서 솜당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도시락을 싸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감자랑 삶은 달걀이랑 그리고 볶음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네, 사진에서 봤던 데가 여기네요. 여기 넓은 초지가 있고 드문드문 집들이 있고, 저기에 원래 양이나 말이나 뭐 <laughs> 야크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빠진 거고요. 멋있네요. 근데 여기 차들이 올라오니까, 물론 뭐 찝차지만은 찝차로 올라오실 수 있는 분은 또 올라오시면 또 이런 풍경을 마주할 수 있는데 길이 만만치 않아요. 올라오시면서 봤겠지만은 길이 만만치 않고, 아무튼 여기 Pangsang pass에 도착하면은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일단 이쪽 view는 그냥 랑탕 view가 다 들어와요. 멋있고, 그리고 나무가 없는 이렇게 풀만 무성한 이러한 곳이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오늘 이후로는 랑탕 풍경을 못 봐요. 자, 그리고 여기는 Pangsang pass고 꼭대기 왔습니다. 3842. 자, 이제부터 <laughs> 가네시 히말이 시작이 됩니다. 가네시 히말에 살짝 지금 구름이 꼈는데 그래도 멋있어요. 네, 저게 가네시 히말입니다. 이제는 내려가는 길인데, 하산길인데 가네시 히말을 보면서 갑니다. 잠깐만요. 이게 가네시가 아니라 이 굵은 게 가네시 같은데요. 네, 이쪽 내려가는 길은 가네시 히말길입니다. 이제 랑탕과 가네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러한 코스가 바로 이 루비밸리 코스입니다. 네, 이쪽은 가네시 히말 쪽이고 카메라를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랑탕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Pangsang pass입니다. 지금 시간이 1시 44분이고요. 3586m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티플링으로 가고 있는데, 원래 저쪽에 마나슬루하고 가네시 히말이 보여야 되는데 해가 너무 강렬해서 그런지 구름이 다 덮여버렸어요. 그래서 좀 단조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trail을 나무들이 쓰러지면서 나무가 trail이 돼버렸어요. 아, 대박. 이런 길 처음 걸어보네. 아니 이거 trail이 여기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이 나무를 넘어야 돼. 이 나무를 넘어서 길은 길인데 지금 이게 야, 조심해 여보.
아니, 나무들이 이렇게 쓰러지면서 trail이 이렇게 돼버렸어요. 한 저런 나무 한 세네 개를 넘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네시 히말 트랙이라고 나오거든요. 가네시 히말 트랙이랑 따망 헤리티지 트랙이랑 루비밸리 트랙이랑 겹치는 부분이에요. 근데 나무들이 많이 쓰러지면서 trail이 많이 훼손이 됐는데 전혀 관리는 안 되어 있습니다. 쓰러진 나무가 되게 많아요. 예, 우기 때 휩쓸리기도 하고, 그리고 죽은 나무 같은 경우는 또 일부러 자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trail이 관리가 안 돼요, 관리가. 오늘도 예상외로 늦게 도착할 것 같습니다. 산길이 험하네요. 원래 그 찻길로 내려가다가 찻길이 너무 꾸불꾸불해가지고 trail로 접어들었는데 이 trail도 험하네요, 험해. Pangsang pass에서 티플링 가는 trail이 되게 험해요. 그리고 길이 여러 갈래로 갈라지거든요. GPS 다운받으셔가지고 제가 쓴 GPS, 여기에서 쓴 GPS 제가 설명란에 달아드릴 테니까 요번 루비밸리 트랙 할 때 이 GPS 정말 너무 도움이 많았어요. 여기 안에 그 인터넷이 안 터지거든요. 전화도 안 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런데 제가 깔았던 이 GPS는 오직 GPS만 갖고 계속 안내를 해줬어요. 제 위치 잡아주고. 그래가지고 trail을 벗어나면 다시 찾아가고 찾아가고 몇 번 했거든요. 제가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4시 17분이고요. 지금 2977m까지 내려왔어요. 이 솜당에서 티플링 가는 길이 만만치 않네요. 마음을 굳게 먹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쉬울 줄 알았는데, 내려가는 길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난관이 많습니다. 말로 하기 힘든, 뭐 체력이 약해서 얘기했지만은, 하여튼, 여기 뭐 그냥 다리를 놨는데 뽀개지고 뽀개지고 계속 그랬네요. 임시 다리예요, 지금.
어제도 거의 뭐 6시 다 돼서 들어갔죠? 오늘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이게 뭐 GPS로는 한 5km라고 알려주는데 이 GPS 알려주는 게 직선 신호일 테니까 와, 구불텅구불텅 산길로 가면은 얼마나 나올지 모르죠. 아무튼 지금 2000m대로 접어들어 가지고 티플링이 2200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한 700m? 그 정도 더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뭐 해는 저기 있어요. 어제는 뭐 해도 져버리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때까지 되면 안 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음메 음메.
रुबी भ्यालीमा तपाईँहरूलाई स्वागत छ। Welcome.
오케이, 던져봐. 솜당에서 6시 48분에 떠나가지고 지금 티플링에 도착한 게 7시 15분이에요. 아우, 계산도 안 돼요 지금. 하여튼 12시간에서 조금 더 걸렸네요. 12시간, 12시간 반 조금 안 걸렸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거기 솜당 롯지 버인이가 그 내리막길에서 되게 쉽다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쉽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힘든 내리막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만만히 보면 안 되는데 오늘 와서 어저께 여기 프랑스 친구들이 9명이 왔다 갔대요. 근데 그 친구들은 6시간밖에 안 걸렸대요. 그들은 정말 산을 잘 타는 친구들이었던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사진 찍고 뭐 하고 뭐 하다 보니까 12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오늘 너무나도 피곤한 그런 산행이었고요. 그리고 하나 감사드릴 거는 거의 어두워졌을 때 길에서 사람을 만났어요. 사람을 만났는데 마침 저희가 묵을 그 롯지의 조카였어요. 그 조카가 그 날이 어두워져 갖고, 이미 어두워져 갖고 핸드폰 끼고 라이트 불 비치고 해서 1시간 정도 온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은 정말 <laughs> 사연이 많은 날이었습니다. 내일은 좀 밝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는 여러분의 선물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